한 주간의 tech 소식을 정리하는 Tech Week 시작합니다. 최근 소식에 따르면 차세대 애플 카플레이에는 주유소 결제 기능이 가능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 이벤트에서 애플이 새로운 카플레이의 모습을 살짝 보여줬죠. 일단 이렇게 생겼는데 뭔가 엄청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좀 나죠. 새롭게 업데이트될 카플레이는 올 연말에 나오게 될 예정인데요. 애플은 이벤트에서 카플레이 앱을 통해 주유값을 미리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다만 사용하려면 사전에 앱을 다운로드 받아야 하고 여기에 결제 정보도 등록을 해놓아야 된다고 해요. 최근에는 미국의 에너지 업체에서 이 기능을 미국 주유소에서 구현을 하겠다고 하면서 나온 정보입니다. 일단 안타까운 점은 이 기능이 나온다고 해도 우리나라 주유소에서는 사실상 쓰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아마도 미국을 시작으로 몇몇 유럽 국가 정도? 뭐 이 정도에서 도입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되면 참 좋긴 할 텐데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애플페이도 아직 안 되죠. <laughs> 그래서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달러가 너무 많이 올라서일까요? 엔화가 좀 저렴해진 탓일까요? 애플 일본 공식 사이트에서 애플이 대대적으로 모든 제품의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아마도 최근에 엔화 가치가 좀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뭐 가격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인기가 많은 아이폰의 경우 거의 이십만 원 이상씩 올라갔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인상이죠. 전체적으로 모든 라인업의 가격이 올랐고요. 특히 아이폰 십삼 시리즈의 인상폭은 상당히 높습니다. 아이폰 십삼은 기존의 구만 팔천팔백 엔에서 십일만 칠천팔백 엔으로 거의 이만 엔이 올랐어요. 십삼 프로도 기존의 십이만 이천팔백 엔에서 십사만 사천팔백 엔으로 이만 이천 엔 정도가 올랐고요. 마지막으로 프로 맥스는 십삼만 사천팔백 엔에서 십오만 구천팔백 엔으로 거의 이만 오천 엔가량 올랐습니다. 이만 오천 엔이면 거의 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 가격 인상인데 정말 엄청나죠? 이거를 한화로 계산을 해보면 애플 일본의 십삼 프로맥스 기본 모델의 가격은 백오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실제로 이게 큰 인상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우리나라 애플 공식 사이트에서도 이 십삼 프로 맥스의 정가가 백사십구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어요. 비싸게 파는 우리나라보다도 이제는 더 비싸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전에 지인이 일본에서 아이폰을 사면 좀 저렴하다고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뭐 이것도 이제 옛말이 되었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보통 가격 인상을 한다면 새로운 제품이 나올 때 올리잖아요. 그런데 애플은 아이폰 십사이 출시하기도 전에 일본 아이폰의 가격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에서도 아이폰 십사이 기존 아이폰 십삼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출시될 가능성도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일각에서는 이십만 원이나 높아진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번에 아이폰 십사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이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애플은 최근에 새로운 채용 공고를 냈는데요. 애플 스토어에서 근무할 사람을 찾는다는 공고입니다. 기존에는 여의도, 가로수길, 그리고 동서울, 또 명동 매장만 나와 있었는데요. 이번에 서울 남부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동서울의 경우 잠실 롯데월드몰에 생기는 매장으로 알려진 상태고요. 서울 남부는 신논현역 쪽에 생기는 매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원래 언더아머와 프리스비가 있던 공간에 애플 스토어가 생기게 된다고 했죠. 현재 내부 공사 중으로 알려졌고요. 빠르면 올해 말에 오픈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서울에만 애플 스토어가 집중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총 다섯 개의 애플 스토어가 서울에 생기게 되는 거죠. 물론 서울에 가장 많은 인구가 살고 있지만 뭐 애플 유저가 서울에만 있는 건 아니죠. 전국의 많은 분들이 아이폰이나 여러 가지 애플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 서울이 아닌 다른 지역에 하나쯤 생겨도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에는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서울보다는 부산에 하나쯤 생긴다면 정말 좋겠죠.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의 대중화가 언제부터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인 이천칠 년 유월 이십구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날이 최초로 아이폰이 판매되기 시작하던 날인데요. 십오 년 전만 하더라도 여행을 가면 핸드폰이 아닌 이제 책자를 들고 다녔죠. 그 당시만 해도 여행 내내 그런 가이드북을 들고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최근에 그런 분들 아무도 없죠. 이제 스마트폰 하나면 지도도 되고 뭐 맛집도 찾아볼 수 있고 거기에 숙소 예약까지도 전부 다 되니까요. 이천칠 년 이벤트에서 스티브 잡스는 아이폰을 처음 소개할 때 터치 컨트롤이 가능한 와이드 스크린 아이팟, 혁명적인 모바일 폰, 인터넷 통신기기 이 세 가지의 기기를 모두 합친 하나의 기기를 발표한다고 했습니다. 그게 바로 최초의 아이폰이었던 거죠. 아이폰은 출시 이후 스마트폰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적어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 중에 이걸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이폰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도 없었을 테니까요. 아무튼 스마트폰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아이폰이 얼마 전 십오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얘기를 해봤고요. 저는 아이폰 쓰리지부터 사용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최초로 사용한 스마트폰은 어떤 제품인가요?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애플워치 에잇에 대한 소식도 나왔습니다. 블룸버그의 마크 거만에 따르면 애플워치 에잇에는 새로운 센서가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이 센서를 통해서 사용자가 열이 날 경우 애플워치가 이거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이 체온 센서는 현재 애플 내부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하고요. 정확한 온도는 제공하지 않지만 사용자의 체온이 높아지면 알림을 보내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올해 애플워치는 애플워치 에잇, 애플워치 익스트림 버전, 그리고 새로운 애플워치 에스이 이 세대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의 출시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체온 센서의 경우 애플워치 에잇과 익스트림 버전에만 들어갈 전망입니다. 애플워치 에잇의 디자인도 좀 궁금하시죠? 일단 현재 가장 큰 모델인 사십오 밀리미터보다 더 큰 사이즈의 모델이 출시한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기존에는 두 가지 사이즈만 제공이 되었는데 이제는 한 가지 옵션이 더 추가돼서 총 세 가지 옵션을 제공할 거라는 얘긴데요. 새로운 크기는 약 일 점 구구 인치로 사십칠 밀리미터에서 사십팔 밀리미터 정도의 사이즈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모델은 기존에 얘기가 있었던 각진 디자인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전체적으로 기존 애플워치 세븐과 같은 디자인 또는 이제 각진 디자인 이렇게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뭐 어느 쪽이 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라서 추후에 정보가 또 나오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며칠 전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설계도가 유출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중국의 바이두를 통해서 공유가 되었는데요. 슈림프 애플 프로가 다시 트위터에서 공유했습니다. 일단 설계도를 보면 이번 아이폰의 길이와 너비 그리고 두께도 알 수가 있는데요. 전작과 비교한다면 길이가 아주 조금 짧아졌고요. 너비는 조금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두께는 조금 더 두꺼워졌는데요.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늘어난 거기 때문에 뭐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닐 것 같아요. 설계도를 통해서 카툭튀의 정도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카툭튀를 포함한 두께가 십이 점 영이 밀리미터이고 카메라 범프를 뺀 두께가 칠 점 팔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적어도 사 밀리미터 이상의 카툭튀를 가지게 되는 셈이죠. 전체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두꺼워지고 커지는 건 아니지만 기존에도 워낙 크고 두꺼웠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만 커진다고 해도 조금은 부담되는 게 사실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프로 맥스를 몇 년 동안 쓰고 있긴 하지만 솔직히 엄청 크고 무겁긴 하거든요. 아무튼 이번 설계도를 통해서 예전에 유출되었던 카툭튀 없는 디자인이 아니란 거는 어느 정도 확실시 된 것 같고요. 노치가 없어지고 펀치홀이 들어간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출시까지 얼마 안 남았고 조금 더 정확한 소식들이 나오는 대로 바로 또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애플의 가격 인상 소식부터 카플레이, 애플워치 에잇에 관한 소식들도 알아봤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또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바이.